자, 선생님이 알려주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갈 사람들이에요. 선생님 나이대가 아니고 여러분들 나이대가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될까? 자, 이제 인공지능이 개발됨에 따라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과연 중요할까요? 자, 옛날에는 우리가 공부 잘하는 학생들 중요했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간 학생들 뽑아서 좋은 회사에 가고 그랬죠. 자, 인공지능이 이제 지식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지식적인 측면에서는. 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잘하는 것, 예를 들어서 뭐 수학 인공지능이 학습하면은 이제 사람이 고민할 필요도 없어. 딱 보여주면 바로 풀고, 보여주면 바로 풀고, 보여주면 바로 풀고. 네, 법, 이런 것도, 법률, 전부 다 인공지능이 다 외우고 있어. 네. 다다다다다다닥. 사람보다 인공지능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키워야 되냐? 첫 번째가 바로 평생 새로운 기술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때는 계속 끊임없는 기술이 나오고 있어요. 선생님도 인공지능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공부를 했는데 끝이 없어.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준비를 하면은 그 다음 기술이 나오고 그 다음 기술이 나오고 그 다음 기술이 나와. 계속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써먹지 못하는 거예요. 자, 네. 그래서 나중에는 여러분들 국영수 중심 이런 교과보다는 어떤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 기르는 건데요. 자, 이거는 왜 길러야 되냐? 인공지능이 모든 일을 다 한다고 하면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있어야 되겠죠. 네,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을 사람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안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인공지능이 모든 걸 지배하게 돼요. 그러면 인간은 아무렇지도 않게 되는 거야. 공부할 필요도 없고 살아갈 이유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영역을 우리가 하는 거죠. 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인공지능을 활용할지, 이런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 그 다음 세 번째가 협업 능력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인공지능하고 같이 해야 돼요. 이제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 무언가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인공지능이랑 같이 활용해서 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네, 여러분 모둠 활동 하시죠? 모둠 활동. 모둠 활동처럼 인공지능한테 역할을 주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도 노는 게 아니고 같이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인공지능을 잘 써먹을까? 네.
다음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에서 주목받을 직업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자, AI 엔지니어, 데이터, 수많은 직업들이 있지만 선생님은 뽑은 것들이에요. 네. 선생님의 개인적인 생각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직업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 이미 지금 우리나라에도 직업이 사라진 사라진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직업이 많이 사라질 텐데 앞으로 떠오르는 직업들은 무엇일까 보니까 AI 엔지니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AI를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다음 데이터 과학자, 말이 너무 어려워. 이거 미래 직업이라서 그런 거야. 미래 직업이니까 말이 어렵죠. 뭔가 처음 들어보는 용어들이 많죠. 데이터 과학자라고 이제 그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위해서 자료를 바바바박 수집하면은 그 자료를 보고 아, 이거는 쓸모없는 자료구나, 이거는 필요한 자료구나, 이거를 넣어주는 게 바로 데이터 과학자입니다. 네, 여기 있는 것 중에 여러분들 장래희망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공부 잘하는 시대는 이제 갔습니다. 선생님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공부 잘하는 시대는 이제 너무 옛날 일이에요. 네, 지금도 선생님 느끼지만 공부 잘하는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 공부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공지능을 써먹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또 할지, 거기 창의성, 문제 해결력, 여기 이게 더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네. 자, AI 트레이너, 이거 인공지능을 어떻게 훈련시킬까, 그거죠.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면 자율주행 자동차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공부 못해도 저런 직업 할 수 있나요? 자, 공부가 여러분이 말하는 공부가 혹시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거면은 그런 거 못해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기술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개발자. 개발자는 여러분 코딩 혹시 배운 학생 있어요? 코딩. 나는 코딩을 배운다, 배운 적이 있다 있는 학생 혹시 있어요? 코딩. 자, 이것도 정말 기술이 빠른 게, 네, 컨트리 학생, 이별연 학생, 최별정. 우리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올라가면 코딩 배웁니다. 6학년 때 배울 텐데, 네, 여러분 막 엔트리도 배우고, 최별정 학생 자격증도 있어요. 아우, 최별정 학생 능력이 상당한데요. 네, 저요, 장수, 아, 이렇게 코딩 교육을 많이 받는 학생들이 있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코딩 교육이 그 학교에 들어온 게 몇 년 안 됩니다. 네, 몇 년 안 되고 아마 재작년이나 작년 2020년 정도쯤에 코딩 교육이 되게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어요. 코딩 학원도 많이 생기고 그랬는데 이제 어떤 상황이 됐냐면은 생성형 인공지능, 그러니까 즉 인공지능이 코딩을 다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코딩할 필요가 없어진 거야.
자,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 뭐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데 여기 출석 체크한 사람들의 출석률을 한번 분석해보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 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그 말만 넣으면은 그 인공지능이 코드를 타다타닥 다 짜줘요. 다 짜줘. 황별호 학생 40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금방 끝내드릴게요. 코드를 다 짜주기 때문에 이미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아, 코딩 교육, 이게 무언가 코딩을 읽을 수 있는 정도만 하면 되겠다라는 걸로 방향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41분이라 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그 다음 프롬프트 엔지니어인데, 이건 뭐냐면은 그 선생님이 아까 말한 거 있죠? 그 여러분한테 네, 채팅창에 지금 올릴게요. 자, 이거를 보죠. 노래를 만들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걸 입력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입력하는지가 프롬프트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프롬프트라는 건데, 이거를 선생님이 입력을 했어요. 자, 여러분 똑같은 생성형 노래를 만드는 생성 인공지능 사용하는데 선생님처럼 입력할 수 있나요? 뭐 더 낫게 할 수도 있겠지만, 네, 이거에 따라 능력이 다른 거예요. 어떻게 입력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거야. 그럼 잘 입력하면 결과가 잘 나오겠죠? 네, 프롬프트 엔지니어. 컴퓨터한테 어떻게 말을 할 것인지, 어떻게 부탁할 것인지 명령하는 거를 개발하는 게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AI 강사가 있어요. 이건 넘어갈게요. 감정 분석가, 이건 왜 넣었냐면은 이제 인간 시대에서 인공지능 시대로 넘어옴에 따라서 뭔가 감정이 조금 주목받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사람의 감정을 읽는 게 아직까지 기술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네요. 자, 지금 선생님 표정을 보면 선생님 어떤 감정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 표정 지어볼게. 어떤 감정 가지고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딱 있는 거야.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행복한 감정. 자, 선생님 웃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했어요. 자고 싶다. 오! <laughs> 기쁨? 설렌다? 인공지능이 이제 감정을 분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친구들 보면 기분 나쁜데도 웃고 있는 친구도 있고, 기분 나쁜데 그냥 가만히 있는 친구도 있고, 기분 좋은데 가만히 있는 친구도 있고, 빨리 <laughs> 쉬고 싶다, 슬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감정 분석가도 굉장히 떠오르는 직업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마지막 그림인데요. 이게 우리가 지금 2024년도에 살고 있죠? 근데 이 그림이 뭐냐면은 무려 네, 1970년대에 나온 만화예요. 1970년대에 아, 앞으로 2000년대에는 이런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그린 그림입니다. 지금 우리는 2024년도에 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과연 네, 1974년도에서 미래는 어떻게 봤는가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태양열을 이용한 집 있죠? 개발됐습니다. 자, 수학여행은 이걸로 아직까지 이건 아니지만 우리 달나라에는 갈 수 있어요. 네, 그 다음 전기자동차 있죠? 네, 1970년도 때 앞으로 50년 뒤를 생각한 거야. 50년 아니고 30년 뒤를 생각한 거죠. 2000년대를. 자, 그 다음 전파신문, 텔레비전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네, 움직이는 도로, 이거 우리 공항이나 뭐 백화점 가면 있죠? 에스컬레이터처럼 쭉 있죠? 그 다음 소형 TV 전화기, 이건 뭐예요? 소형 TV 전화기, 스마트폰. 네, 집에서 치료도 받고 공부도 집에서 하고 여러분들이 원격 수업하죠? 네, 무빙워크라고 하죠. 오늘의 메뉴는 하고 이것도 알려줘요. 와, 1970년대에는 이게 꿈의 기술이라고 여겼는데 우리는 지금 이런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게 될 미래에는, 인공지능에는, 시대에는 지금부터 20년 뒤에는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네, 오늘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굉장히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을 조금 초과했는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업 들어줘서 정말 고맙고, 네, 정말 시간이 좀 아쉽네요. 여러분들, 인공지능 시대가 살아가는 여러분들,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때, 네, 항상 아쉽죠? 네, 벌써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끌어가는 거 잊지 마시고 인공지능 최첨단 기술이다 하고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네, 안 됩니다. 한 번씩 쭉 생각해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